이번에 제가 백 컨트롤을 알려줬잖아요. 이렇게 되면 안 좋은 거고, 반대로 말하면 제가 이러고 있으면 좋은 거예요. 잡혀 있을 때는.
음,
그 다음에 이제 이 팔들을 먼저 제가 어, 이, 이겨내야 돼요. 여기 살짝 이런 식으로 내려주고, 그다음에 팔을 살짝 타이트하게. 이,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쪽으로 나갈 건데 겨드랑이 쪽으로 나가야 돼요. 목 쪽으로 나가면은 초크밖에 없어요.
뭐,
마지막.
아,
그래서 겨드랑이 쪽으로 나가요.
아,
상대 잡고 이렇게 팔을 살짝 내려주시고, 이 상태로 이제 제가 이쪽으로 탈출을 할 건데 뒤통수를 빠르게 뱉어야 돼야 돼요.
내리고,
상대가 밑으로 들어오면 그냥 컨트롤 하는 거예요. 제가 밑으로 먼저 가서 위로 밑으로 이렇게 위로 위로 밑으로 이런 식으로 최대한.
위로, 밑으로, 보스.
그 다음에 이제 이 팔이 중요한데 이 팔을 안 잡고 있으면 상대가 바로 빼서 마운트로 가요. 이 밑에 팔을 밑에 팔 안 잡으면 다시.
아,
그래서 이렇게 잡은 상태로 팔을 타이트하게 잡아요.
아, 밑에 팔을 꽉 잡아야 되는구나.
상대가 못 빠지게 뒤로.
아,
그 다음에 이 손은 이제 뭔가를 잡으면은 이쪽 팔뚝이 약해져요. 타이트하게 제 싹, 세게 잡잖아요. 그럼 이렇게 빠져요. 세게 빼면 이런 식으로.
아,
그래서 안 잡고 빼. 이런 식으로. 안 잡고 있어요. 이렇게 안 잡고 타이트하게 붙여놓고 이제 손으로 여기 잡고 옆으로 걸어가지고 엉덩이 떨어뜨리고 이제 엉덩이 빼고 하는데 이제 상대 위로 올라타는 느낌이에요.
아, 그래야 오히려 빼지니까.
이제 이 손은 기초크 잡아도 소용이 없어요.
아, 네네.
다른 구조가 이미 다 무너졌기 때문에. 이런 식으로 이제 엉덩이 빼기, 엉덩이 빼기 하다가 다리 돌려서 이런 식으로 사이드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.
보스.
잡고, 그러니까 이게 위에 싸움 점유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제가 상대 아래에 있으면은 상대가 유리한 거고, 제가 상대 위에 있으면은 그나마 좀 덜 불리한 거고.
네. 음,
잡고 이런 식으로 위로 올라가면서 바닥으로 바닥으로 잡고 다리 잡고 걸어가지고 걸어가지고 엉덩이 떼도 되고 안 떼도 돼요.
위로 올라가면서 다리 빼고,
이렇게 바닥에 붙어 있어도 되고 떼어 있어도 되는데 중요한 거는 걸어가면서 엉덩이 빼기 하면서 상대 위로 올라탄다는 게 중요해요. 이런 식으로 쭉쭉 겨드랑이 쪽에 계속 압박 주고 이 팔은 계속 잡고 있고 마지막까지.
아,
그 다음에 돌아서 엎드려주고 사이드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. 잡고 위로 올려 위로.
위로,
그 다음에 타이트하게 잡고 다리 잡고 옆으로 걸어가서 엉덩이 떨구거나 그냥 여기 엉덩이 빼기 하면서 이 다리도 밀어주고 엉덩이 빼기 밀면서 이런 식으로 쭉쭉.
보스.
그다음에 다시 돌아서 사이드 잡아주시고. 없었어요. 한번 해볼게요. 하나 둘.